따뜻한교회 성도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도 좋은 아침입니다. 이 아침에도 하나님의 말씀을 깨닫는 지혜가 우리에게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이것을 위해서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오늘 말씀은 골로새서 1장 24절부터 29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우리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나는 이제 너희를 위하여 받는 괴로움을 기뻐하고 그리스도의 남은 고난을 그의 몸된 교회를 위하여 내 육체에 채우노라. 내가 교회의 일꾼 된 것은 하나님이 너희를 위하여 내게 주신 직분을 따라 하나님의 말씀을 이루려 함이니라. 이 비밀은 만세와 만대로부터 감추어졌던 것인데 이제는 그의 성도들에게 나타났고 하나님이 그들로 하여금 이 비밀의 영광이 이방인 가운데 얼마나 풍성한지를 알게 하려 하심이라. 이 비밀은 너희 안에 계신 그리스도시니 곧 영광의 소망이니라. 우리가 그를 전파하여 각 사람을 권하고 모든 지혜로 각 사람을 가르침은 각 사람을 그리스도 안에서 완전한 자로 세우려 함이니 이를 위하여 나도 내 속에서 능력으로 역사하시는 이의 역사를 따라 힘을 다하여 수고하노라. 아멘.
사도 바울의 사명은 복음을 증거하는 것이었습니다. 누구나 다 그럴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주신 사명은 바로 복음을 증거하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어떠한 모양이든 또 어느 곳에 있든 우리는 그 하나님의 사명인 복음을 증거하는 일을 살아가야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가정에서, 직장에서, 학교에서, 우리가 있는 곳에서 우리의 삶을 들여서 복음을 증거하며 살아가야 됩니다. 오늘 사도 바울은 자신의 삶을 들여서 복음을 증거하고 또 하나님의 뜻을 이루려고 노력하는 그런 삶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사도 바울의 그 복음 증거하는 삶은 쉽지 않은 삶이었습니다. 많은 고난이 찾아왔고 누명도 쓰게 되고 억울한 상황 가운데 옥에 갇히게 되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도 바울은 좌절하거나 낭망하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어려운 곳에서도 또 감옥에 갇혀 있을 때에도 하나님을 찬양하고 예배하는 사람이었고 어떻게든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며 그 뜻대로 살아가려고 노력했던 사람입니다. 특별히 사도 바울은 어디 있든지 기회만 있으면 복음을 증거하는 사람이었습니다. 한마디로 예수님으로 가득 찬 사람이 바로 사도 바울이었어요. 그렇기 때문에 어디에 있든 어떤 상황이든 기회만 있다면 복음을 증거하고 예수님을 증거했던 사람입니다. 참 쉽지 않은 그런 삶임에도 불구하고 자신의 사명이 이 복음 증거하는 것을 최우선으로 여기고 하나님의 일꾼이 되어서 하나님의 뜻을 따라서 행했던 사람입니다. 우리에게도 마찬가지인 것 같아요. 우리도 하나님께서 주신 그 첫째 사명은 복음을 증거하는 것입니다. 예수님을 전하는 것이에요.
예수님을 전하는 것은 한 가지만 있는 것이 아니에요. 여러 모양이 있죠. 전도를 하는 것도 있겠고 또 내 삶을 또 봉사하고 섬기는 삶을 통해서 예수님을 전할 수 있죠. 사도 바울이 고난이 있고 어려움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복음을 증거하며 살아갔던 것은 저절로 된 것이 아닙니다. 사도 바울이라고 해서 두렵지 않겠습니까? 어렵지 않겠습니까? 근데 사도 바울은 오늘 말씀을 통해서 이렇게 고백하고 있어요. 힘을 다하여 수고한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주신 사명을 최우선으로 여기고 그것을 위해서 자신의 힘을 다해서 그 사역에 임하는 것이에요. 저는 오늘 말씀을 묵상하면서 나는 하나님 앞에 힘을 다해서 그리스도인으로 삶을 살아가고 있나? 라는 것을 생각했습니다. 정말 힘을 다해서 최선을 다해서 내가 복음을 증거하며 살아가고 있나? 그런데 안타깝게도 많은 부분 많이 부족한 것을 보게 됐습니다. 그래서 주님 앞에서 힘을 다하여 수고하는 그런 사도 바울과 같은 삶을 살고 싶다고 고백하고 기도하며 나아가려고 합니다. 내 힘으로는 할 수 없죠. 성령의 충만함을 구하고 내가 복음을 부끄럽게 여기지 않고 또 복음을 전하는 삶을 삶으로 말미암아서 나에게 어려움과 고난이 찾아온다 할지라도 포기하지 않고 주님을 바라보며 삶을 살아가길 소망해요. 여러분도 그러한 삶을 살고 싶지 않으십니까? 하나님께서 주신 사명 사도 바울과 같이 그렇게 감당하고 싶지 않으세요? 그것은 한순간에 저절로 되는 것이 아니라 사도 바울도 힘을 써서 수고한다라고 얘기한 것처럼 우리에게도 이러한 삶의 태도가 필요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하루 살아가실 때에 이 사도 바울과 같이 하나님께서 주신 사명 잘 감당하며 살아가길 소망해요. 그리고 힘을 다해서 하나님께서 주신 사명을 위해서 전진하고 달려가는 우리가 되길 바랍니다. 오늘 여러분과 함께 나눌 찬양은 믿음 다하여라는 찬양이에요. 이 찬양 함께 부르시고 기도하실 텐데, 하나님, 내가 믿음 다하여 주님을 바라봅니다. 우리에게 힘 주시고 하나님의 평안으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라는 마음을 가지고 이 시간에 같이 찬양하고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이곳에 임하신 하나님 나라, 가난한 마음으로 바라보리라. 먼저 그 나라 그 뜻 구하며 나의 삶 드리리. 주님이 맡기신 하나님 나라 믿음의 눈으로 바라보리라. 하늘의 뜻이 이 땅 가운데 완성될 그날까지 믿음 다하여 그 위에 서리라. 하나님의 나라는 무너지지 않으리. 믿음 다하여 그 나라 세워가리라. 주님 곧 오실 때까지 믿음 다하여 그 위에 서리라. 하나님의 나라는 무너지지 않으리. 믿음 다하여 그 나라 세워가리라. 주님 곧 오실 때까지. 아멘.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주신 그 첫 번째 사명, 우리가 복음 증거하는 것에 우리의 삶을 드리며 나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사도 바울이 자신의 삶을 들여 최선을 다해서 복음을 증거하며 살았던 것처럼 하나님, 우리도 어디 있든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고 복음을 증거하는 그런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복음을 증거하는 삶을 삶으로 말미암아 고난도 찾아오고 어려움도 찾아올 수 있지만 하나님, 우리가 그것을 두려워하지 않게 도와주시고 기쁨으로 증거하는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 우리 성도님들 살아가실 때에 우리의 성도님의 삶을 통해서 복음이 예수 그리스도가 전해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도 모든 것 주님께 맡겨드립니다. 감사를 드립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